자, 안녕하세요. 색소폰학교 전광우입니다. 자, 악기를 연습하고 있는데 덩! 떨어뜨렸어요. 그러면 순간 무릎 꿇고 이렇게 막 기도해. 이러면 안 돼요. 떨어뜨렸잖아요. 그러면 아유, 괜찮아. 불면 되지. 절대 안 돼. 빨리 악기사 보내야 돼. 그래서 빨리 수리해야 돼. 왜냐면 여기 살짝 해가지고 빨리 고쳐서 해결될 거 계속 두면 계속 내가 뭐 누르잖아요. 계속 안 좋아지는데 계속 갈려서 더 안 좋아져. 떨어뜨렸어요? 빨리 수리 맡겨. 그리고 고장난 악기로 악기를 계속 불잖아요. 그럼 내가 이상해져. 내가 안 좋아져. 소리도 안 나요. 근데 떨어뜨린지도 모르고 또 부시는 분들도 있어. 내가 이게 떨어뜨려서 소리가 꼭 떨어뜨리지만 않아도 소리가 이거 꼭 떨어뜨려야 돼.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거든요. 떨어뜨리지 않았는데도 떨어뜨린 것처럼 고장나신 분도 있어. 예. 그런 분들 당장 악기사에 보내셔야 돼요. 빨리 수리 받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악기를 절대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하셔야 돼요. 아, 우리 애처럼. 아시겠죠?